아니, 그럼 사진을 사진관 가서 찍어야 한다는 거, 인화지로 해야 한다는 건가? 우리는 이쪽으로 가야 합니다. 근데 여기 너무 여기 있는데 여길 가야 돼, 여기.
여기도 쭉 이렇게 가야 돼?
그래, 가보자. 이쪽으로, 이쪽으로. 들어, 들어. 응. 이렇게 입 다물고, 이렇게 입 다물고. 응.
아빠는 그 뒤로.
네.
그 라이트 가리면 안 돼요.
아, 예.
저쪽으로 가도 상관없어요. 애기 옆으로 가도 상관없어요.
아, 여기 이쪽으로 가도 될까?
네.
이쪽으로 가도 돼요?
예, 예.
아, 네.
그 정도 됐어요. 여기 보세요.
응, 동그라미 봐.
차렷. 그래요. 아니야. 네, 이쪽.
네네. 아, 죄송합니다.
네, 그 정도 있습니다.
아, 자, 앞에 봐.
여기 보시면 돼. 아빠 여기 있으면 허리 딱 펴고, 허리 펴고.
응, 허리 이렇게 딱 펴고, 이렇게 딱 펴고.
여기 봐. 아니, 눈 크게 뜨고.
응, 눈 크게 뜨고.
여기 보고. 입 다물고. 사서 찍을까? 예? 사서 찍자 그럼.
아, 서서 찍을까요? 그럼 좀 더 이쪽으로.
아니야.
아니, 아니야. 그래야지 여기 선생님이 찍어주신대.
아빠,
그렇지.
아니, 안 와도
거기 있으면 돼. 자, 일어서 봐.
자, 일어나. 일어나. 아니, 일어나서 한 번만 저기 동그라미 쳐다봐. 자, 일어나서 한 번만.
나 쳤잖아.
자, 아빠 옆에 있을게. 응. 아니야, 여기, 여기, 여기 가운데. 아니, 나 가운데 찍자. 괜찮아, 괜찮아.
아빠하고 손잡고 찍어야지.
응, 아빠랑 손잡고 여기.
아빠, 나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, 괜찮아. 여기 한 번만 찍어. 자, 자, 한 번만. 자.
그럼 앉아서 찍을까?
앉아서 찍을까?
아, 앉아서 찍을까 그러면?
응?
어.
그래, 그럼 앉아서 찍어.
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이게 역시 이거 무인 스튜디오 갔다가 큰일 날 뻔했다.
자, 여기 앉으세요.
자, 앉아서 편하게 앉아서.
앉으세요.
눈 크게 뜨고, 눈 크게 뜨고 동그라미 보고, 입 다물고.
아이고,
자, 아니, 손은 다 무릎 위에. 응, 이렇게.
여기를 봐야 되는데.
응, 동그라미 쳐봐.
동그라미 있지.
응.
검은 동그라미 저기 저기를 눈 크게 뜨고, 눈 크게 뜨고 딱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허리 펴고.
그래야 여기 뽀로로가 나오거든? 이거, 여기. 여기를 봐야 안 되나?
그래, 거기. 아빠는 여기 있을 거야.
아빠 손 잡고.
그래, 손 잡아도 여기 보고.
응, 손 잡고, 손 잡고. 저기 봐. 아빠도 봐야 돼. 아빠도 저거 봐야 돼.
여기를 봐야 됐어.
아, 됐어요? 잘했어.
한번 다시 한번 찍자.
한번 더 찍어볼까?
여기 보고.
응, 다시 찍어봐.
여기.
응? 입 다물고?
여기.
와.
됐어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수고했어요.
<laughs> 사진 찍느라 고생했네.
자,
나 언니 아니.
<laughs> 와우.
언니가 됐다. 아니.
언니가 됐어?
응.
<laughs>
아무래도 하윤이 아빠 때는 그때는 디지털보다는 그래.
그때? <laughs> 이제 우리 유치원 갈 준비해야 돼요.